저희가 오늘 모노레일 타러 왔습니다. 모노레일을 저희 가족여행 겸 와서 이제 모노레일 가기 위해서 주차장에서 이걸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강화도 모노레일 타러 가요.
어딨다? 안녕 하세요. <laughs> 네, 우리 처남. 네, 모노레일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매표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노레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걸 끊고 들어가서 별도로 또 진행을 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입장을 하면 여기에 화개산 모노레일이 있습니다. 이 모노레일을 타고 별도로 이렇게 또 올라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모노레일 타러 가겠습니다. 여기에 입구에는 아이들이 좀 놀 수 있는 이 환경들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모노레일 티켓 끊으러 가고 있어요. 뭐 삼촌이 이미 끊으러 갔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시원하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갑니다.
네, 여기서 우리 모노레일 왕복은 지금 현재 이렇게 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티켓 환불은 티켓당 1,000원이 부과된다고 따로 나와 있네요. 대기하는 동안 여기 카페에서 이렇게 디저트를 먹기도 하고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갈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또 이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게 잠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리 잘하네? 발 눌러.
돌려, 돌려봐, 돌려봐.
발 눌러, 발 눌러. 응.
발을 밟고, 발을 밟고, 그거 밟어.
눌러.
눌러. 오케이, 오, 잘하네.
앞에 쭉 눌러. 형 발 눌러.
밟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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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어.
발 밟아. 밟고 있어. 쭉 밟고 있어.
밟고 있어야지.
쭉 밟아.
자, 가보자. 경치를 보고 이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식사를 하는 공간들이 있어요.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착각.
이렇게
어디였어, 카드? 아이고, 잘하네. 자, 왼쪽으로. 저희 모노레일 1시간 기다려야 돼가지고 살짝 구경하려고요. 소녀스럽지. 엄마 더 봐라.
너가 안 그랬어? 우산 쓸 거 그랬냐?
아니?
이따가 탈 모노레일입니다. 이렇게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꽃이 이쁘게 전시가 되어 있네요. 저 옆에는 시원하게 물이 흐르고 너무 잘 해놨네요. 여기는 깔끔하게 이쁘게. 옆에 이제 좀 구경하는 쪽에 보면 연산군 유배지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애가 한 10개월 전쯤에 왔었는데 되게 뭐가 크게 없었거든요.
이거 새로 생겼어, 오빠.
아니 있었어요. 이거는
없었어. 저 초가집만 있었어.
근데 참 여기 많이 개발을 했네요. 여기
왜 없었어? 초가집만 있었어.
그런가? 근데 참 뭐가 많이 생겼어요. 저게 와서
그때처럼 사진 한번 찍어볼까? 만세! 옛날에 우리 애기 10개월 때 여기서 앉아 있었는데 이제는 서 있네요. <laughs> 빠빠이 해줘요.
있는 공간이 있고요.
저희 옛날에 사진 찍은 것처럼 한번 찍어볼게요. 요렇게 들어가 보세요. 연산군 식사하세요.
옆에는 이렇게 옆에서 이제 식사 부엌으로 조리하는 곳이네요.
한번 가보자.
도와줘. 교동 유배문화관입니다.
잡아봐. 끝났어? 끝났어. 끝난 거야? 아, 그치. 우선 나라.
서야 이거 타고 내려가자. 잠깐만 있어.
여기 봐봐.
여기 봐도 저기 봐도.
여기는 대기실입니다.
수영아, 아빠 사진 찍는다.
이제 출발해요.
이 모노레일 내부입니다.
출발합니다. 고고.
바로 올라가는 사람들하고 바로 올라가는
어?
위에 강화가 보여서
아, 사람들 또 오네? 인사할까?
예.
너 눈 봐봐. 이거 돈 내야 되나 본데? 아. 두 눈으로 봐, 두 눈으로.
전망대를 보는 모습입니다.
저 멀리까지 보이지? 저 멀리까지 보여, 안 보여?
저 멀리 뭐가 있나?
뭐가 보여요, 아빠?
어구구. 논이랑 바다가 보이네요.
나도 볼래. 나도 볼래요.
세영아. 세영아, 북한 땅 봤어? 야, 북한 땅이 어디냐면 일로 와봐. 우리는 지금 여기.
보이냐?
세영아!
여기에는 여기 스카이 전망대를 통해서 저렇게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아까 전에 그걸 통해 보니까 저쪽에 보여지는 섬이 북한입니다. 북한으로 보여지고요.
저기 섬이.
예, 보여지는 북한이에요. 그래서 저 북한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곳인데 그냥 일반적으로는 잘 안 보이고 저걸 망원경으로 봐야지만 보이는 것 같아요. 되게 예, 그 스카이 전망대를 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곳에 여기 보시면 폭포가 되게 내려오는 모습인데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와, 와,
이뻐.
이쪽 화개정원 쪽인데요. 여기서 지금 화개정원 전망대에서 보여지는 구간이 여기 잠깐만 지나가면 2.3km 구간에 북한 황해남도가 있다고 하네요.
형아, 저쪽 가봐.
정말 가깝지 않아요?
영미야 여기서 봐.
여기가 북한이라고 합니다. 정말 가깝네요. 이렇게 여기로 들어왔다가 나가는 곳은 저쪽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스카이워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시원하다 영희야.
우와, 우리 생이 대단하다. 우리 생이 스카이워크를 걷고 있어요. 이 스카이워크의 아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래는 이렇게 높네요. 우리 생이 안 무서워요? 와, 우리 생이 대단하다. 스카이워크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스카이워크를 통해서 보여주는 전경입니다. 얘는 그 카페 이제 다 전망대를 보고 내려오는 길에 이렇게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커피, 에이드, 차 이렇게 이제 파는 카페도 있고요. 여기 옆으로 보시면 보시면 이게 빙과류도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빙과류는 하드는 콘, 설레임 이렇게 해가지고 2,000, 3,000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고기 사야지. 소영이는 아니야.
거기서 문질러라 양쪽 어깨.
네, 여기에는 등산화 털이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반대발도.
털이해주는 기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엄마도.
태양이 햇빛 져서 괜찮지 않겠니? 덥다. 오, 햇빛이 딱 이쪽으로.
밴댕이는 강화로 가야지. 우리가 석모도 쪽으로 넘어. 던져, 빨리 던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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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걸어와봐.
일로 와봐, 걸어와봐.
걸어와봐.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하나 던져, 던져.
타는 거 봐, 타는 거.
구독, 좋아요, 빵빵.